자, 제3회 부산광역시 기장군 볼링협회장배 학생 볼링대회, 예, 기장 볼린이들이 참가해서 한 경기인데요. 종목은 개인전으로, 예, 개인전 2게임 토탈 핀수로 1위에서 4위까지 선발을 해서 최종 결승에는 선발된 4명과 기장군 볼링협회 임원과 2인 1조로 구성을 해서 파라마스 방식으로 최종 결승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전시우 볼린이 먼저 투구합니다. 1번 프레임, 네, 잘 던졌습니다. 아, 1번 핀을 놓쳤으나, 네, 6핀 넘기는 재영섭 전시우 조는 중결 마지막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는 그런 짜릿한 경기를 했어요. 그 기세를 몰아서 이제 결승에 올라왔는데요. 남아있는 4핀 스페어 처리. 아쉬워요. 예. 스페어 처리 실패. 우리 홍민주 볼린이 너무 귀여워요. 자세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몇 발 던졌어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 볼은. 네. 아, 1번 핀 놓쳤어요. 1번 핀만 맞았으면 기대할 수 있는데, 아, 이 홍민주 볼린이 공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자, 김미애 선수 스페어 처리에 도전합니다. 비교적 쉬운 핀이나, 아, 오우, 아, 스페어 처리 핸드 쉽구나. 놓쳤네요. 아, 뒤에 있는 핀이 있었어요. 그래요. 항상 볼링 스페어 처리할 때는 남아있는 뒤에 핀까지 계산을 이렇게 해야 되고, 예, 그런 부분이 조금 어렵습니다. 자, 전시우 볼린이 던졌어요. 자세 잡고 끝까지 좋습니다. 네, 7핀.
자, 최영섭 선수 스페어 처리 도전합니다. 자, 안정되게 던졌어요. 네, 어우구. <laughs> 이런, 예, 너무 1번 핀만 정확하게 맞춰버렸네요. 예. 딱 하고 소리가 나는 1번 핀만 맞췄어요. 자, 황민주 볼린이 이제 좋아요. 파이팅 넘쳐요. 네, 아, 네. 아, 코너에 있는 한 핀, 10번 핀 하나만 맞췄어요. 그러면 또 이런 것도 어차피 코너핀 하나 빠졌기 때문에 홍미애 선수가 스페어 처리는 조금 쉬울 수도 있지 않나 생각이 들지만은 그건 어디까지나 뭐 제 생각이고, 현장에 있는 선수분은 항상 남아있는 핀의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잘 던졌습니다. 자세 잡고, 네, 파워풀하게. 네, 야, 역시 나이스 커버. 끝까지 자세를 유지하면서 핀을 바라보고 공에 굴러가는 라인을 딱 지켜봤어요. 저게 이제 초구에는 스트라이크 라인이 되겠죠. 자, 전시우 볼린이, 자, 아, 힘이 좀 빠졌나요? <laughs> 전시우 볼린이가. 마스크는 쓰고 있지만 굉장히 개구장이 같은 그런 표정을 짓고 있을 것 같아요. 자, 최영섭 선수. 자, 우리 볼린이가 기운 내도록 스페어 처리 한번 해주고 싶을 텐데요. 네, 잘 들어갔어요. 아, 정말 안타까워요. 저 야속한 코너핀 조금만 떨어졌으면 그냥. 자, 홍민주 볼린이 던졌습니다. 오, 아, 이번엔 좀 벗어나죠. 아, 한 핀. 아까도 한 핀을 맞추고 이번에도 한 핀을 맞추고. 흡사 10번 핀을 연습하는 것처럼 두 번 연속. 그러면 김미애 선수도 아까와 똑같은 라인으로 스페어 처리하면 됩니다.
워낙 우리 김미애 선수는 자세가 안정되기 때문에 아까처럼 스페어 처리 잘 하실 거예요. 네. 오, 놓쳤어. 자, 전시우 볼린이 던졌습니다. 1번 핀 놓치면서 3개의 핀이 남아있으나 무난하게 커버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지만 또 뒤에 또 숨어있는 핀까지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네, 네, 나이스 커버. 네, 정확하게 4프레임 만에, 네, 4프레임 만에 정확하게 커버가 한번 이루어졌어요. 홍민주 볼린이 6개, 6개 넘기고 김미애 선수가 이제 스페어 처리 도전합니다. 자, 1번 프레임에서도 우리 홍민주 볼린이가 6개를 맞추고 김미애 선수가 3개를 맞췄는데요. 이번에 4번 프레임에 똑같은 핀은 조금 틀리나 똑같은 핀 개수가 남아있어요. 자, 커버 도전. 아, 예. 역시나 뒤에 있는 핀을 놓쳤어요. 자, 전시우 볼린이 볼링공을 잘 닦고, 자, 던졌습니다. 그리고 공을 끝까지 보죠. 예, 어디로 가는지 잘 봐야 돼요. 그래야 그 다음 투구에 수정을 해서 던질 수가 있으니까. 특히 볼린이 분들은 투구하고 나서 자세를 무너지지 않게끔 자세를 잡고 내 공이 어디로 가는지를 끝까지 좀 지켜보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자, 최영섭 선수 스페어 처리 도전해 봅니다. 자, 커버를 하시나요? 아, 네. 두 핀 남겼습니다. 예.
또 핀 남겼어요. 아. 홍민주 볼린이 던졌어요. 다소 좀 핀을 많이 남기면서 비교적 그래도 1번 핀이 남아있으면 좀 쉬운 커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김미애 선수, 자, 갑니다. 자, 파이팅 넘치게 공이 약간 휘어져야 돼요. 아, 야, 입사각이 약해서 코너 핀이 남아버렸죠. 네. 자, 전시우 볼린이, 자, 갑니다. 자세 잡고 공 끝까지 보고, 네. 저 왼쪽으로 너무 치우쳐졌어요. 아직 우리 볼링 선수분들은 이렇게 투구 스타일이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어떤 기술적인 이런 부분으로는 아직 뭐라고 말을 하긴 좀 그렇습니다. 그냥 하는 모습이 너무 건강하고 보기 좋고 너무 진짜 미래의 꿈나무들이라서 너무 보기가 좋습니다. 자, 최영섭 선수 커버에 도전해 봅니다. 어렵지만 예. <laughs> 남아버렸어요. 아, 몇 년 있다가 이 기장군 볼린이 중에서 뭐 청소년 국가대표, 예? 대한민국 국가대표 이런 선수들이 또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홍민주 볼린이 던졌습니다. <laughs> 네, 아우, 죄송합니다. 거터를 냈어요. 응? 거터를 내도 너무 귀여워요. 우리 새싹 머리띠를 한 홍민주 볼린이. 응? 그러면 이번에도 우리 김미애 선수가 우리 홍민주 볼린이가 기운을 낼 수 있도록 스페어 처리 한번 해줬으면 좋겠어요. 10개 다 남아있는 그런 상황의 스페어 처리니까 한번 부탁합니다. 우리 새싹 볼린이들을 위해서. 자, 신중하게 던졌습니다. 와, 힘을 넣어서. 네, 아, 예, 좋아요. 핀 액션에 의해서 넘어갔죠. 예. 빠른 스피드와 핀 액션에 의해서 스페어 처리 만들어냈습니다.
자, 아직까지 그러나 결승 경기에서는 스트라이크가 나오지 않고 있어요. 전시우 볼린이 던졌어요. 이번에도 왼쪽으로 치우치면서, 예, 핀을 많이 못 맞췄죠. 보겠습니다. 최영섭 선수. 자, 던졌어요. 많이 남아있는 핀이지만은, 아, 예. 어디선가 핀이 날라와가지고 5번 핀을 그냥 쓰러뜨려 버리네요. 아주. 예. 스페어 처리인데도 너무 멋지게 그냥. 예. 자, 홍민주 볼린이 앞에 스페어 처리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많이 넘겨야 보너스 점수가 많이 가죠. 네. 자, 1번 핀을 못 놓쳤어요. 스페어 처리 다음은 항상 초구에 핀을 많이 넘겨야 보너스 점수가 많이 가는 거. 우리 볼린이 선수들도 아마 알고 있을 텐데, 네. 김매 선수 스페어 처리, 네, 갑니다. 안타까워요. 놓쳐버렸어요. 전시우 볼린이, 자, 가요. 네, 1번 핀 놓쳤지만 그래도 꽤 많은 핀이 넘어갔어요. 자, 최영섭 선수. 자, 올라왔습니다. 던졌어요. 가봐야나요? 아, 네. 다소 어려운 핀이긴 합니다, 저게. 자, 홍민주 볼린이 자, 던졌어요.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laughs> 어떻게 해서, 예, 6핀이 넘어가고, 예. 아, 약간 띄엄띄엄 떨어져 있는 4개의 핀이 남아있어요. 아, 뭐 다소 좀 어렵지만은 그래도, 예, 핀덱 위에 남아있는 핀을 커버를 못하는 핀은 없어요. 사실은 운이 따르더라도 커버는 할 수 있고요. 그래도 집중을 발휘해서 한번 던져주세요. 예. 그래도 최소한 많은 핀을 넘겼습니다. 자, 8번 프레임까지 88점. 자, 전시우 볼링. 자, 경기 이제 막바지인데 집중력을 좀 발휘해서, 예, 던졌어요. 오, 아, 네. 이번에도 1번 핀을 놓치면서, 예, 핀이 좀 많이 남아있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자, 최영섭 선수 스페어 처리 도전합니다. 네. 아, 좀 어려운 핀이긴 하지만, 야, 왼쪽으로 살짝 휘어지면서 공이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꺾임이 안 이루어지면서, 야, 스페어 처리에 실패를 하셨어요. 자, 홍민주 볼린이 우프레임 던졌어요. 오, 스트라이크. 결승 경기 첫 번째 스트라이크가 우리 홍민주 볼린이가 만들어냈습니다. 아, 우리 새싹 어린이 박수 쳐주고 싶어요. 아, 네. 전시우 볼린이 할 수 있어요. 네. 아, 1번 핀 놓쳤네요. 아쉽게. 그래도 격려의 박수를 아끼지 않고 보내주고 있습니다. 우리 최영섭 선수, 네. 스페어 처리 한 번 더 해야 우리 전시우 볼린이가 한 번 더 던질 수 있습니다. 네.
자, 잘 던졌어요. 공이 넘어가면서, 네, 나이스 커버. 아, 이렇게 하면 우리 전시우 볼린이가 한 번 더 던질 수 있죠. 예? 그래도 이번 대회 결승 경기에서는 스트라이크가 아직 없기 때문에 우리 전시우 볼린이가 마지막 투구에, 예? 잘 던져서 스트라이크를 한번 만들어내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투구 던졌어요. 네, 잘 갑니다. 1번 핀 맞췄는데, 야, 이번에도 너무 잘 던졌죠. 1번 핀만 맞추면서, 예, 최종 점수, 예, 104점, 104점으로 마무리가 됐어요. 자, 김미애 선수 더블 찬스죠. 아까 홍민주 볼링이가 스트라이크를 쳤으니까 더블 찬스 던졌어요. 잘 갑니다. 네, 아, 이 팀은 우리 홍민주 볼링이가 스트라이크를 치면 김미애 선수가 꼭 이렇게 보답으로 더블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야, 막판 9번, 10번 프레임에 스트라이크를 만들면서 더블 경기. 이러면 점수가 확 올라가죠, 아주. 네, 홍민주 볼린이 던졌어요. 오, 떨어지나요? 야, 거터를 타고 가다가, 예, 떨어질 듯 하다가 떨어지지 않고, 예, 핀을 맞췄어요. 자, 김미애 선수 마지막 투구 보겠습니다. 10번 프레임 스페어 처리. 자, 던졌습니다. 아, 네. 스페어 처리는 놓쳤으나 결과는 우리 김미애, 홍민주 선수가 최영석, 전시우 선수를 이기고 제3회 부산광역시 기장군 볼링협회장 학생 볼링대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